경상북도 체육의 새로운 중심이 될 경상북도 체육관이 첫 삽을 떴습니다. 경북도 체육회는 6월 9일 안동 도청 신도시에서 기공식을 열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점두 경북도 체육회장을 비롯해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장철웅 안동부시장, 권성연 경북도 부교육감, 김형동 국회의원과 도의원, 시군 체육회장, 종목단체 관계자, 그리고 직장운동경기부 선수 등 300여 명이 참석, 체육회관 건립의 시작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신축될 체육관은 안동시 풍천면 갈전리 도청 신도시 2단계 체육 3부지에 들어섭니다. 총 사업비는 약 200억 원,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건립되며 건축 면적 1,560제곱미터, 연면적 4,096제곱미터로 설계되었습니다. 준공은 오는 2026년 하반기로 예정돼 있습니다.
오늘 착공하는 경상북도 체육회관에는 체육회와 장애인 사무실, 회원단체 사무공간, 경북체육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경북체육 역사관 등으로 다채롭게 꾸며 경북의 100년 대계를 이끌어갈 요람으로 갖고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경상북도 체육회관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단순한 건물이 만들어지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경북체육의 새로운 구심점 역할을 할 것이고요. 또 소통과 화합의 공간을 할 것이고 우리 체육을 통한 도민 화합의 플랫폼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서 지역 균형 발전 또 스포츠 산업 육성의 거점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 체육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시민들, 도민들 전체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오픈된 공간으로서 그 역할을 다 했으면 하고요. 저도 미력이지만 그 나름의 역할을 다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체육회관은 경북 체육의 구심점이 될 거라는 기대를 안고 있고 우리 학생들과 청소년들도 꿈과 열정을 키워나갈 소중한 공간이 될 것으로 저희는 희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 체육회는 1922년 설립된 대구운동협회를 모태로 출범해 1979년에는 대구 북구 고성동에 체육관을 준공했으며 2001년부터는 경산으로 이전해 임차 사무실을 사용해 왔습니다. 이번 신축 사업을 통해 경북체육의 중심이 새롭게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